떠납니다.
빨리 가자.
예.
너네 올 때는 엄마가 못 데리러 간다.
호키티비. 우와. 공항에 사람이 없어요. 미나 씨, 어떻습니까?
너무 설레요.
엄마 원래 혼자 가. 밥 먹으러 가요. 왜냐면 열한 시 오십오 분 비행기인데 지금 여덟 시 오 분밖에 안 돼서. 김치나베. 이 미니님이랑 가고요.
이 민이?
리 미나님이랑 가.
이 미니? 이거 어떤 놈이 적었어?
저는
얘가 어떤 놈?
미나?
먹어갈 수 있겠지?
미나 서류 쌓은 거 보세요. 저는 이렇게.
아주 꾸깃꾸깃하답니다. 비행기 타는 법.
응? 이게 뭐 하는 거야? 저희 통과했어요.
통과.
이거는 미나 어머니가 사주신 옷. 이거는 우리 엄마가.
<laughs> 와, 진짜.
커플템 왜 이렇게 많아? 신발도 있잖아.
그니까입니다.
커플 네일.
음. 오, 오, 야, 이거 진짜.
넘겨. 여러분 이게 잘 나왔나요? 진짜 이거 다리가 휘었는데 지금.
아, 진짜 잘 나왔다. 어, 진짜 새끼.
우리가 탈 비행기 잘 부탁한대.
이거 뭔가요, 지아씨?
선글라스.
어디 건가요? 아, 역시 황니.
이게 뭐야?
제니가 아니라 황니님입니다.
성니. 저런.
아, 에? 에? 이렇게 막 뜯으시지?
저런.
이렇게? 밑에 포장지가 너무 안 갬성인데.
너가 써. 내가 들어. 오, 우와. 야, 근데 진짜 예쁘다.
똥파리 같은데?
어, 예쁜데?
지아, 나 영상 찍었는데 밥으로 찍어버렸어.
야, 완전 끝이네, 우리?
오는 길에 제가 진짜 수치스러운 일을 겪었답니다.
아니, 맨 처음 분들이 인사해 주시는데 얘 혼자 무슨 어, 팔걸이에 걸려가지고 그래서 승무원분이 저 멀리서 Are you okay? 막 이래. 이제부터 영어 써야 돼, 이제.
Alright. 찍는 거랍니다.
꼭 이상한 소리를 내네? 에? 어, 깜짝. 에? 에? 우와. 싸벌게요.
야, 나 저기 가서 이거 너무 좋다.
나 칼.
뚜껑, 뚜껑.
야, 뭐해? 아, 눈 아파, 눈 아파. 아, 눈이 따가워.
아우, 너무 울어서 눈이 아파.
아니, 그렇게 슬퍼? 야식 먹고 deep sleep.
아, 취한다, 취해.
불 좀 켜봐라. 웃기지 마, 얼마나 오믈렛. 내리. 두바이. 미나 곱슬머리. 두바이 공항. 그 신기하다. 석유나라. 미나 여기 봐봐. 응? 에? 이게 뭐지? 원래 이렇게 공항에.
아니, 뭐지? 이걸 타고 와야 돼?
에? 일단 가, 가야 되는 거예요? 여쭤봐?
어떻게 말해, 지아야? 말하는 법도 알려줘. 어, 이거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쟤 나 지방.
집 안
안 열려. 뭐야 이게?
Oh my god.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가 몇이야, 몇, 몇,
<laughs> 이거 뭐지? 이걸 타고 가야 돼? 아니 우리 대체 어디까지 가?
왜?
올라간다.
어, 대박.
우와.
와, 미쳤다.
아.
누르는 게 없어.
에? 에?
어, 미쳤다.
헉? 우와. 혜윤이가 말해준 것처럼 소리가 안 나. 대박. 저희는 이 선베드 같은 데 찾아서 자다가 일어나서 시간이 아직도 다섯 시간 남아서
이만 사천 원입니다.
대추 초콜릿이 유명하다고 하네요. 와, 진짜 맛없게 생겼는데. 와, 맛있다.
귀엽게.
안녕? 음,
너무 귀엽네.
엄청 커.
야, 개맛있겠는데?
우와. 짜잔.
음.
오픈식 해볼게. 우와. 하나는
야, 개 귀엽게 나왔어, 지아야. 이거 봐.
에? 이게 많. 버섯이요. 이게 내가 시킨 거고 이게 너가 시킨 거 같아.
그걸 어떻게 말해?
버섯이 보이긴 해.
아, 그래?
응, 이 패티 밑에 있어.
왜 그런 버섯이 없다고 뻥을.
<laughs> 아, 조크였는데. 아니, 눈에 안 보였다.
그, 난 지금 내 머릿속에서 머쉬룸 없다고 어떻게 말해야 될지 씨발 생각했네.
아니. 너 잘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음. 감튀는? 감튀 엄청 크게 졌다.
어, 그래!
음. 가위바위보. 뭐.
음.
야. 이거 하려고 지금 먹, 어, 진짜, 진짜 어이없. 으이?
아이.
이겼다. 예.
진짜 재미없다. 진짜 노잼이다, 그치?
저한테 강매를 몇 번을 시켜놓고서 진짜 어이가 없죠?
아니, 진짜 늦게 했으니까.
저희는 이렇게 썬베드에서 하고 있어요. 맥도날드에서 밥 먹고. 음. 에이? 안 가도.
지아가 유튜브 각을 뽑아주네요, 여러분. 아, 근데 앉았으니까.
아, 몰라, 몰라, 몰라. 제발, 제발, 제발. 아, 그냥 빨리 때려, 빨리 때려.
그래서 너가 맞는 거.
아, 개 아파.
아, 별로 안 아프잖아.
아, 건들지 마.
아니, 진짜 짝소리 안 났어.
아니, 진짜 역대급 아팠어. 아니, 보여? 야, 주먹으로 때렸어. 아니, 진짜 어이없네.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됐냐면,
그, 슈. 귀가 제 여기고 새끼가 여기입니다. 그래서 휴 해서 휴.
아니, 주먹. 이제 파리로 갑니다. 너무 신난다. 두바이 안녕. 이제 파리로 가요. 음. 아, 귀여워. 엄마한테 소환당해서 가버렸어. 아, 너무
아, 너무 귀엽다.
제 앞에 기적.
똥기적.
앞에 애기들한테 주고 싶어서 미니언 꺼냄.
내 애장품인데.
الائتمان أو الخصم. يمكنك طلب المساعدة من أفراد الطاقم. مرحبا بكم معنا.
파리로 날아갑니다. 나 뜬다, 뜬다. 오, 오, 우와, 우와.
어, 겁나 많다.
우와. 우와.
어, 우와.
우와.
근데 미니어처 같아.
우와. 우와. 수영장인가 봐.
아, 개찍.
되게 신?
에펠탑이.
سيداتي وسادتي، كل موظف قائمة الطعام.
비행기 많네. 와. 와. 기내식 타임.
Wait. Can I give you the chicken and rice or beef and mashed potato? Beef?
Yes. Thank you.
How about something to drink?
오. 오.
그 치즈면 좋아.
먹어볼게요.
밀크. 재료가 밀크면 버터 아닐까? 잼 아니야, 잼? 이건 뭐지? 저 굿. 라떼 주셨어.
아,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진짜 미친. 이거 캡처 좀 눌러줘. 아십니까? 좀 비주얼이.
살짝 도리토스 같은 맛 나.
도리토스? 그게 무슨,
뭔가 좀 그런
그게 무슨 맛이야?
음 나초?
나초?
치즈?
왜? 왜 그렇게 웃고 있어?
어, 이게 너무 귀여워.
자꾸 먹으려고 뭐, 너가 자꾸 혼자 찔러서 뭐지?
네? 네 미각이 사라지는 줄 알았어. 개짜지 않아?
지금 나 먹이려고 지금. 오!
맛있어? 내가 그걸 씹 삼키느라 그걸 삼키느라 되게 힘들었어.
너 유튜브가 가봐봐. 과자를 부셔서 빵에 넣은 거야.
그치, 과자 그 센맛 나지?
그니까. 이건 먹지 않는 걸로 해요, 여러분. 그것까지 알죠. <laughs>
음.
아니, 구라치지 마라.
아니, 진짜 맛있어, 이거?
무슨 맛이야?
약과 맛. 음식 설명 똑같았잖아.
그리고 있니?
지금 너 내 비실 비웃는 거지. 아니, 나 진심.
아니, 너가 이걸 봐봐. 카메라를
진심.
<laughs> 그니까. 아이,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뭐, 해봐. 귀여워. 파리 도착 팔 분 전. 음. 그리고 짐을 찾아요. 어, 짐도.
이거 보여드려야지. 이 엿지고 엿지었어. 지금 이거 찾고 이걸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오른쪽.
빨리 가지.
어, 네. 지금 열한 시, 열한 시 넘었어. 아, 망했다. 지금 우리가 아직도 뭐 하고 있어? 아, 망했어. 지금
입국할 때 나도 잘
잠겼어. 아, 아, 아,
막 카드 꺼냈는데 그 아저씨가 막 어 막 막 됐다고 막 어쩌고 막 아 it's okay, it's okay 하면서 막 뭐 ladies 뭐 이쪽으로 뭐 가면 막 된다 어쩌고저쩌고 하고 어 막 have a nice day 하고 아들이랑 둘이 들어가셨어.
That's okay. 어, 막 have a nice day 막 했어.
그래서 지아랑 나랑 캐리어 끌고 걸어서 한 삼 분 정도? 아, 그러니까 다른 호텔이었어. 근데 어차피 에, airport 호텔이 여기 엄청 많은 것 같아. 그래서 아무튼 걸어서 삼 분이라 그 너무 무서워서 지아랑 나랑 그냥 캐리어 바퀴 빠질 듯이 뛰어가지고 아 여기 왔는데 또 체크인할 때 무슨 아저씨들, 외국인 아저씨들이 한 다섯 명 있는 거야.
술 취한 아저씨.
어, 술, 술 취해 보이는 아저씨들이 뭐 체크인하고 있는 거야, 우리랑 같이 서서. 아, 지금 우리 그래 급해 죽겠는데 그 아저씨들이 아 무슨 뭐 돈도 안 내고 뭐 앉아있으면 아무튼 그래서 그 체크인 해주시는 분이 아 sorry 막.